그럼 모카가 맞는 것 같은데? 아니야?
난 모카 아니면 토마토. 토마토가 요새 잘해졌어요 서포 근데.
맞아, 마토 CK 많이 했잖아.
맞아.
맞아. 저 근데 해서 뽑을게요.
오케이.
어?
네.
모카는 CK 이긴 적 없지.
하이링!
야, 왔습니다. 가보자.
오케이.
가보자.
아니 씨발, 아니 말을 해주는데.
아, 근데 라인이 불편한 라인이라 나 어쩔 수가 없었어.
그냥 하세요. 편하게 하세요.
이거.
미안.
아.
근데 저거 상관없거든. 진짜 정글 아래 거 다 먹고 이따가.
Bottom 솔킬 냈어 이 아저씨 똥쟁이들아.
아, top mid 뭐해요?
Bottom 화이팅! 우리 팀의 희망이야!
<laughs> 아니.
아, 근데 이거 바로 쳐도 돼. 이거 바로 치면 될 것 같아. 이거 먹고 형.
똥쟁아.
갱을 왜 당하는 거야?
다음에 이기나 직스 피 없어?
아, 형.
루시안 상대 많이.
나 봐줘, 나 봐줘.
이거 봐줘야지.
아니,
아니, 몸으로 비비라고. 몸으로 비비라고.
아니 이거 나 봐주면 그냥 이겼는데 이거.
그러니까 스킬이 없었다니까.
나 오긴 했는데.
아.
풀 없어?
아쉽네. 입이 한타로 갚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와, 저 쓰레기 같다. 방금 그걸 왜 못 피해? 너 쇼핑했냐?
나 top텔 타줄 거야. 만약에 싸움 일어나면 다 걸어보던지.
걸었어.
나이스. 나 텔 타줄게. 야, 아무무까지 왔어 아래.
아니 Q 좀 맞춰봐.
아니 평타를 안 못 쳐?
아니.
아니 뭐 평타.
아니. 먹던지. 아니 이걸 진다고.
아니 이거.
어.
아 진짜.
아깝다.
아니 근데
이거 정글 밸런스 맞아?
아니 정글 아니 못 뽑아.
마오카이 뭐야?
그러니까 나 못 뽑냐고 여기서.
아 잘하는 게 뭐냐고.
아니 형 자신 있는 거 해봐 그냥.
나 자신 있는 거 많지.
아니 근데 우리 분위기가 왜 이렇게 안 좋아? 우리 좋아. 아 딜이 좀 세네. 쏘리. 죄송합니다.
맨날 똥싸 쳐지르고 죄송하다.
큰일 났다. 에코한테 죽는
좀 안 죄송하면 안 돼?
죄송합니다.
에코가 왜 여기 있어 근데?
에코가 왜 여기?
아 뭐야? 아 말해주셔야 돼. 쏘리.
윤종님?
죄송합니다.
나 집 갔다 와야 돼.
될 것 같습니다, 윤종님.
아 오케이 오케이. 쏘리요 쏘리요 쏘리요. 죄송합니다.
아 한방 씨발.
마토님 우리 bottom만 잘하자.
하긴.
이거 상체 다 부서진 거 같거든?
상체라고 해주지 마세요.
이거 조각 1000피스 퍼즐이라서.
못 살아?
살긴 했는데 에코 올 듯?
왔어, 공 왔어. 아무 쳐봐, 아무 쳐봐.
나
근데 이거 좀 그러니까.
이거 봐줘봐, 이거 봐줘봐.
진짜오 내려가.
내 공 존나 맛있게 먹었거든?
나이스 토마토!
빼래 빼래.
빼야돼 빼야돼.
브랜드 공 다 놓치긴 했는데.
우리 다 없어?
응.
나서스 봐야 돼, 나서스, 나서스.
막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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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줘. 어? 끝난다고? 아유.
근데 이거 라인 클리어 안 됐어?
안 됐어.
저희가 라클이 되는 조합인가요?
내가 미안해, 내가 못했어.
아, 진짜.
아, 나도 못했어. 이거 나랑 윤종이랑 그.
아, 우리 나뉘자 형 근데.
아, 니네 둘 왜 그러는 거야 나한테? 어?
아, 내가 나랑 윤종이랑 가볼게 한번.
아, 우리가 가자.
글로 가봐 한번 그냥.
오케이.
근데 미안해 모카님이랑 유난히 형.
와, 이거 윤종님 적팀 가서
잘해도
나한테
이거 윤종님 적팀 가서 잘하면 고소할게요 제가.
근데 너는 마토야, 너한테 안 미안하게 너도 브랜드 했잖아. 너 이길 픽 아니잖아 솔직히.
너도 투표 이길 픽 아니잖아. 너 하고 싶어서 나도 욕 먹게 알았어.
그래서 나 욕 먹잖아. 나 그래서
나도 니한테 1도 안 미안해. 어쩌라고.
아, 이쪽 온 거 같은데?
와서 여기 또 가.
왔나 본데?
야, 이거 좀 위험하다. 이거 서로 뭔가.
싸워
싸워 싸워
뭐야?
싸워 싸워 밀고 나가 밀고 나가. 아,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이거 트런들.
해볼래?
노틸 때려봐. 노틸 노플이야.
아씨, 다 딸피긴 한데 좀 싸워봐.
나 붕대 4초. 나 붕대 4초.
이거 봐줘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맞췄어.
맞아줘.
나이스.
오케이. 야, 이거 다 이거 나머지 오케이. 안 쳤고 아직.
Bottom이다.
Bottom이다. 이러면 너 낑낑이 일단 먹어. Bottom dive야.
낑낑이 먹고 내가 이거 해. 빨리 오케이, 나이스 잘했다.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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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이 정도면 not bad야.
아, 이거 개딸핀데.
이 정도면 개이득이야.
진짜 잘한 거야.
아, 이거야.
아, 이거 돌만 맞아도 빡세게 해봐. Bottom 빡세게 해봐.
있나?
아무
그런데 너 어떻게든 잡아봐.
잡긴. 아, 탈출. 아, 살려주세요. 대신 죽었어요. 아, 나 진짜.
와, 이게 빡세다.
너무 빠지고 막 그래가지고 걸 거리가 없어.
나도 여기서 내가 뭘 해주기가 어려워.
누가 적팀으로 넘어가나?
그럼 김봉준을 열어주세요. 김봉준을.
봉준을? 아.
큰일 났어. 모카형 아니고 이거 몰카형이야. 이 사람들 이상해. 자꾸 우리 팀만 되면 이상한 짓 해.
원래
이거 지금 토마토 모카님 둘 다 크게 걸었어 혹시?
네.
아니요?
전 크게 걸었는데요.
모카님 따고 싶으면 이 판 한번 크게 걸어봐요. 따로.
진짜.
걔네가 인베올 수도 있다.
맞아. 올 것 같아.
와드 받고 뺄까?
혹시
네.
뭐 이길 것 같은데 근데? 이거.
네.
여기 레드 쳤다.
저 그거요.
이거 안 돼요?
그냥 붙어.
오케이.
마토님
그냥 나는 이쪽으로 간다.
잡아볼래? 노플이다.
이거 텔 왔어요?
노플이야.
네.
잡았고.
못 잡았어.
나 그냥 김윤환 잡아볼게.
오케이.
아 이거 싸워볼래?
아 모카님 진짜 미안해요 진짜.
괜찮아 괜찮아.
아우 씨.
아 까비.
진짜 짜증나게 하네. 진짜 또 짜증나게 하네. 그냥 가만히만 있으라고.
아 미안해요.
오케이. 죽어도 되긴 되는데 뭐 살 수 있으면 좋고. 쪼요. 그냥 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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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해.
나가 이제 간다.
싸워 그냥 싸워.
두분 잘 쳤어.
계속 못 이기나? 비만 앤스터 못 이겨. 못 잡나? 싸우면 되거든? 빅토르 잡고. 그 낑낑이 먹고.
오케이.
뱉어주고. 이렇게 직스까지 왔어. 우리 이렇게 잘했어. 좋았어. bottom에 내가 텔 쓸게. 해봐.
아무무.
얘를 패 얘를.
네.
이거 탈 수도 있다.
아, 먼저 잡아 그냥. 여기까지 해야 될 듯? 빠져봐. 쭉 빠져봐.
자, 슬로우.
잠깐만 해봐 해봐. 이길만 해.
성 걸긴 했고.
안 죽어.
어 이거 살짝
싸워 싸워 싸워.
봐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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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
나 안 죽어. 싸워 싸워. 계속 들어가. 얘
이거.
얘 바로.
나 변이 없어 아직.
나 최대한 딜하고 죽긴 했어.
나 다시 왔어. 싸워도 돼. 잠깐만. 나 아트 쪽 봐줄게 일단. 아트 쪽 봐줄게.
나 텔도 있어 태어나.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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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이걸
나 안 죽어. 내가 탱 돼.
와봐 와봐. 텔 써줘 텔 써줘.
나 텔 탈 때가 여기.
빅토르 뭐 노플이거든?
해도 돼.
빅토르 노플이야. 가봐. 오케이 그렇지. 다 잡아. 그렇지.
어이씨. 그대로 밀어볼까? 해줘. 나이스.
아.
정의는 승리한다. 나이스.
그래. 고생했어. 나 일단 가봐야 돼.
아 고생했어요. 다들 고생했어.
수고했어.
Doesn't mean everything. 2, 3, 4, that's gotta sting. 2, 2, 3. Timo.